운수 좋은 날이라는 소설 기억하시나요? 그 운수 좋은 날이라는 소설에서 김첨지의 외양을 묘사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사실은 아주 자세하진 않아요. 그냥 누렇게 뜬 얼굴, 앙상하게 마른 몸 같은 그런 표현을 통해서 그의 고단하고 궁핍한 삶이 외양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자, 이렇게 소설을 쓸 때 작가는 그 등장인물의 얼굴을 아주 자세하게 묘사하는 경우는 좀 드물고요. 그냥 어떤 분위기로서 그 사람의 외양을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좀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게 만드는 장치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지문이에요. 한번 같이 자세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riters often give us. 작가들은 흔히 우리에게 줍니다죠. 우리에게 뭘 줘요? The impression, 인상을 줍니다. 무슨 인상을 주는가? That they have described the face of their characters. 어, 봐봐. 그들이, 자, 여기서 they는 앞에서 언급한 writers들이죠. 작가들이 묘사했다고, 이거 완료네요. 그쵸? 묘사했다고, the face of their characters. 그 자신들의 소설에 나오는 그 등장인물의 얼굴을 묘사했다는 그런 인상을 우리에게 준다는 거예요. 나도 그래서 다시 한번 운수 좋은 날에 지금 들춰봤더니 김첨지 얼굴이 자세히 나온 게 없어. 뭐 얼굴에 무슨 어디에 점이 있다거나 뭐 사마귀가 있다거나 눈썹이 밑으로 처졌다거나 그런 묘사는 전혀 없어. 그렇지만, 그렇지만 왠지 우리는 김첨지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것만 같아. 왜 그랬을까? 바로 이렇게 그냥 누렇게 뜬 얼굴이라던가 앙상한 그런 마른 몸 이런 것만 살짝살짝 던져주면서 윤곽만 제시한 거예요. 여기 봐봐. When in fact라고 했는데 자, when in fact 전부터 좀 많이 나오고 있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라는 표현이죠. 하지만 사실은. 이거 전부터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좀 잘 기억하세요. When이라고 해서 뭐뭐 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사실은 they have, 여기서 또 they가 나왔네. 작가들은 have simply given you an outline to fill in. 그냥 줬었을 뿐입니다. 단순히 그냥 당신에게 outline, 윤곽만 제시했을 뿐입니다. To fill in, 당신이 채워 넣어야 할.
그런 윤곽만 제시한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김첨지의 모습 내지는 말투, 행동 요런 걸 보면서 이 사람은 왠지 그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왠지 머리도 이렇게 단정하게 상투를 튼 게 아니라 좀 흐트러졌을 것 같고, 그치? 그리고 볼이 움푹 패이고 눈은 움푹 들어가면서 굉장히 짜증스러운 그런 표정을 짓고 있는 얼굴이 아닐까. 우리 그렇게 생각, 생각하게 되잖아. 그냥 이거는 윤곽만 던져주신 거예요. 현진건 씨가, 현진건 님이 던져주신 건데, 근데 우리는 그렇게 대략 상상을 합니다. 자, of Ash라고 되어 있는데 Ash라고 하는 등장인물이 있어요. 그리고 그 Ash라는 인물에 대해서라는 표현이긴 한데, 근데 지금 보면은 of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of Ash, 이 Ash에 관해서는 the most important character in Herman Broch masterpiece The Sleepwalkers. 어, 이 Herman Broch라는 작가의 대표작인 Sleepwalker라고 하는 작품이 있어요. 그 작품에서의 가장 중요한 등장인물 애쉬에 관해서는 we learn only that he has big teeth. 우리는 압니다. 알게 됩니다. 무엇을? Only that, 어떤 것만을 he has big teeth. 그가 그냥 큰 치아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의 요 he는 바로 Ash가 됩니다. Even so, 그렇기는 하지만, 심지어는 그렇지만 we don't feel, 우리는 느끼지 않습니다. 마치 뭐뭐처럼이라고 해서 지금 마치 뭐뭐처럼 어, his face is a dentate blankness. 자, 여기에서 as if 먼저 보겠습니다. 마치 뭐뭐처럼이에요. 처럼이고 가정법입니다. 가정법 표현이죠. 가정의 의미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정법이라고 하긴 좀 약간 그런 게 his face were가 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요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마치 그의 얼굴이 치아 모양의 라고 되어 있는 dentate라는 단어는 원래 dent가 치아라는 의미잖아. 근데 dentate 하면은 치아만 있는 치아 모양의 그런 blankness, 공허한 공간인 것처럼 이빨만 있는 치아만 있는 텅 빈 공간인 것처럼 우리는 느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이 허먼 브로크가 자기 소설에서 애쉬가 그냥 big teeth를 가지고 있다고만 했다고 해서 어, 이빨이 큰 사람이구나, 치아가 큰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 그냥 치아만 있는 공허한 뻥 뚫린 어떤 공간처럼 그 얼굴을 생각하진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앞에서 얘기했던 그가 큰 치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결국에는 앞에서 얘기했었던 우리가 채워 넣어야 하는 outline, 윤곽만 제시된 겁니다. 이제 우리의 상상력으로 이 사람이 큰 이빨을 가졌는데 어떻게 생겼는가는 우리의 상상력으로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Most often, 아주 자주, 대부분의 경우가 되겠죠. 대부분의 경우 we mistake, 우리는 실수합니다. 자, 이 mistake라고 하는 표현은 지금 mistake A for B입니다. 그래서 A를 B로 착각하다 이런 의미예요. 실수한다라고 내가 얘기를 해버렸네. 여기에서 mistake A for B는 A를 B로 착각하다입니다. 착각하다, 오해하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어떻게 들은 것을 바로 being told, 들은 거야. 그래서 뭘 들었냐면 what effect someone's appearance has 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는 what effect라고 했잖아. 이거 간접 의문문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효과를, 의문문에 의문 형용사의 명사가 붙어준 거고요. 그 누군가의 외모가 가지고 있는 무슨 효과를 우리가 들은 것을, 알았지? 자, 여기에서 무슨 효과, 그러니까 그들, 그들의 외양이 무슨 효과를 내는지 들은 것을, 그러니까 뭐 얼굴 보고 아우 무섭게 생겼어. 아우 눈이 매섭게 생겼어. 뭐 이렇게 그냥 그 인상을 들은 것을 어떻게 착각해요? On account of that appearance. 실제로 그 외양을 이제 외양의 설명을 들은 것으로 우리는 mistake for, 착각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요 문장은 좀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서술형으로 나오기 굉장히 좋은 문장이거든요. 간단하게 서술형으로 노, 나오기 좋아. 간접 의문문도 있고 mistake A for B도 있으며 being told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들었다, 들었는데 누군가의 얼굴이 어떤 가지고 있는 어떤 효과, 그러니까 인상이겠지. 그지? 그리고 그걸 들은 거야. 그냥 그 외모를 기술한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에게 가장 큰 <laughs> 장벽이 있습니다. 야, 불어가 나왔어. 나 진짜, 아무, 나 진짜 영어 가르치면서 별걸 다 하네. 자, the poet Mallarmé's advice.
이 시인 말라메라고 하는 분의 그 충고가 있어요. 충고가 있는데 지금 그것이 하이픈으로 해서 뒤에 나와 있죠. 그죠? 아, 자, 보자. Peindre non la chose, mais le effet qu'elle produit 이라고 하는 그런 불어인데요. 야, 이거 외우지 마라. 이거 빈칸으로 안 나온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paint not the thing itself, but the effect it produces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영어 발음이 더 좋죠? 음. 자, 그래서 not A, but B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 대상 자체를 itself라고 해서 좀 강조하는 겁니다. 대상 자체를 그리지 말고 해서 지금 not이 있고요. But 무엇을 그려라 라고 하는 거예요. The effect it produces. 그것이 만들어내는, 자, 주어, 동사고요. 여기 목적어 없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고요. 이 the effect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일단 it이 무엇을 가리키는가를 본다면 그 대상이에요. 그 대상 자체는 그리지 말고 그 대상이 주는 effect, 인상을 그려라 라고 하는 충고를 이제 the poet 말라메라고 하는 분이, 시인 말라메라고 하는 분이 충고를 하셨는데, 자, 그것은 여기까지가 주어부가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부가 되고 결국에는 핵심 주어는 advice라고 하는 단수 주어란 말이야. 그치? 단수 주어다 보니까 여기 sounds가 나왔습니다. 그 충고는 뭐처럼 들려요? Like a self-denying ordinance. 자기 부정적인 그런 법령처럼 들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 말이 또 되게 애매하게 들릴 거예요. 자, 자기 부정적인 규칙, 자기 부정적인 명령, 뭐 명령. 그러니까 법령이라고 하기보다는 명령으로 우리가 아는 게 더 나을 거고요. 그렇게 들린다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자신의 본질적인, 본질적 역할, 그러니까 시인이라면 아니면 작가라면 무언가를 묘사를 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신도 되지만 뭐 작가의 그런 본질적 역할, 묘사를 부정하라는 음, 그런 명령처럼 들린다라는 겁니다. 무릇 작가라면 어떤 장면, 누군가의 모습, 누군가의 상황, 뭐 성격 이런 것을 아주 자세하게 묘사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말라는, 작가로서의 본질적 역할을 하지 말라는 그런 명령처럼 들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아차 싶은 게 학생들이 또 물어볼 것 같아요. 요즘 어, 되게 많이 이렇게 질문을 남겨주시거든요. 저는 그래서 수업을 할 때 질문 남겨주신 분들을 다 떠올려요. 그래서 어디까지 궁금해할 것인가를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it이 the thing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분명히 여기까지 얘기하는 학생도 있어요. itself까지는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맞아요. itself까지 다 it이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알았지? 자, 그러면서 actually it is a rather clever way out of an intractable problem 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그것은 다소 꽤, 어, 여기서 rather는 꽤라는 의미고 꽤 영리한 방법입니다. 어, 어떤 영리한 방법이야? out of가 나왔는데요. 어, 여기서 지금 way out of 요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way out of. 그러면 이건 어떤 의미냐면 무엇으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알았지? 그리고 여러분 꼭 알아두실게요. 이 out of는 거의 from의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알았지? 네, 어디로부터 벗어나요? An intractable problem 이라고 했습니다. 자, intractable 이라고 하면은 다루기 어려운, 다루기 힘든이라는 여기서는 그렇게 했고요. 아니면 난해한이라는 의미도 돼요. 어, 다루기 힘든 건 결국엔 어려운 거죠. 아주 많이 어려운 거죠. 풀기 어려운. 난해가 풀기 어려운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intractable. 자, 요 어휘 아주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n이 아마도 not의 의미일 거예요. 그리고 요 tract는요, 따로 그 어휘가 다루다라는 의미는 아닌데 어근으로서 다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루기 힘든, 난해한. 그러니까 어려워서 다루기 힘들거나 아니면 고집이 너무 세서 다루기 힘들 때 우리는 그 사람을, 그 상황을 intractable, 난해한, 다루기 힘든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지금 잘 알아두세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있을 거야. 요 it은 무엇일까라는 생각이 저도 들거든요. 바로 앞에서 나와 있는 이 말라메의 advice, 요것을 가리킵니다. 알았지? 뭐라고 얘기했어요? 대상 그 자체를 그리지 말고 대상이 주는 인상을 그려라 라고 얘기했잖아. 그걸 지칭하는 거니까 잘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말라르메의 그 조언이 겉보기와는 달리 아주 다루기 힘든 것을 다루는, 다루기 힘든 것을 이제 벗어나는 그런 해결하는 그런 영리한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왜 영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할까? 자, 지금 봐봐.
작가들이 모든 디테일을 다 묘사를 한다고 생각을 해봐. 와, 불가능해요. 그 소설 어떻게 써? <laughs> 그러니까 그 정말 작가들이 모든 디테일을 상세하게 묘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그, 그 그런 그 정말 어려운 문제, intractable한 problem을 해결하는 그런 영리한 방법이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When in one of his novel 이라고 했으니까 뒤에 나오는 사람이 어, 남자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의 소설들 중에 하나에서 Evelyn Waugh라고 하는 이 작가는 말했습니다. 말했어. 뭐라고 말했냐면 say of a new character. 새로운 인물에 대해서 이제 말을 했는데 말할 때 뭐라고 말했냐면 that he had just the kind of appearance one would expect a young man of his type to have. It and nothing else. 자, 여기까지가 뭐뭐 할 때라는 이 when절에 속합니다. 그러니까 이 에블린 워라고 하는 이 작가가 새 등장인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he had, 그는 가지고 있었다. Just the kind of, 딱 그런 유형의 외모를 이라고 얘기를 했고, 자, 지금 그 뒤에 one would expect, 그냥 누구나가 돼요. one은 그냥 사람 일반인이 돼서 누구나 예상할 만한 a young man of his type to have. 자, 이 문장에서 좀 잘 봐야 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음, expect to예요. 그래서 이 a young man of his type, 어, 그의 유형, 그런 유형, 그런 유형의 젊은이 라는 뜻이에요. 그런 유형의 젊은이라면 가지고 있을 법한, 음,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누구나 예상할 만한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한 종류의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했거든요. 자, 여기 목적어 없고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 절이 지금 이렇게 appearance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여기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표현이 조금 여러분들 해석하기가 약간 까다롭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종류의라는 the kind of라던가 expect A to B. 알았지? 그래서 여기서 또 young man of his type 이라고 했는데 그런 유형의 젊은이라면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누구나 생각할 만한 그런 종류의 외모를 그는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nothing else. 그 외에는 아무것도 어, 말하지 않았어요. Say of 다음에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of 다음에 음, 이 new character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nothing else, 그 외에는 아무것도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에 you still feel, 당신은 아직도 느낍니다. 마치 뭐 한 것처럼, 가정의 의미가 있는 as if죠. 마치 뭐 한 것처럼 you have been told, 당신이 들은 것처럼. 자, 여기 완료 수동태 나온 거 기억하시고 exactly what he looks like. 자, 여기서 what은 의문사, 주어 동사. 그래서 간접 의문이죠. 그가 정확히 어떻게 생겼는지, 그가 정확히 어떻게 뭐처럼 보이는지 당신이 들은 것처럼 아직도 당신은 그렇게 느낀다 라고 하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라메의 조언이 어, 아 그냥 인상만 하라고, 인상만. 그것이 나타내는, 그 등장인물이 나타내는 내지는 그 대상이 나타내는 그 효과, 인상만 표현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했을 경우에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한다고? 마치 우리가 너희가 당신이 들은 것처럼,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 상세하게 들은 것처럼 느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냥 효과를 그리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 묘사 기법인지 최종적으로 입증하는 겁니다. 자, 재밌지 않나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여러분들 문학 작품을 보실 때는요, 국어에서 어, 외양이 그렇게 자세하게 안 나왔는데 왠지 이 사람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우리가 상상하는 것 잘 이제 이해하시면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것인가? 일단은 주제요는 저는 항상 챙깁니다. 주제요, 그리고 어법, 대명사 지칭은 어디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대명사 지칭 꼭 선생님이 다 하나하나 설명해 놨으니까 그거 꼭 짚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음, 연결어 추론이 나올 수 있어요. 연결어 추론이 어떻게 나올 것 같으냐 하면 지금 보면은 when in fact가 있잖아. 하지만 사실은 요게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요즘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even so, 그렇기는 해도 라고 하는 표현. 그리고 어, 여기 actually 하는 요 부분. 그래서 이렇게 어, 논리의 흐름을 전환하거나 강조하는 연결어들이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내용의 일치 불일치. 그 다음에 빈칸이 나올 수 있는데, 에, 선생님 이거 빈칸으로 나왔었는데요 하실 겁니다. 네, 마지막 부분 나왔었어요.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외에도 지문의 핵심 주장이 나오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자면 어, simply given you an outline to fill in 이라고 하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여기 밑에서 이 Malman's advice 요 부분 있잖아. <laughs> 불어는 내비두고 영어 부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건 나올 수 있거든? 그럼 어, 외국의 불어과에 있는 학생들은 맞출 수 있을라나? 그냥 바로 앞에 불어가 나와 있으니까. 어쨌든 요 부분 저는 확실하게 빈칸으로 더 한 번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지금 보면 네, 어, 충분히 순서로 나오겠네요. 순서, 순서, 그리고 문장의 위치. 여기 요 서술형 나온다고 했던 어, 어법 밑에 서술형 쓸게. 요 문장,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고요. 그것 외에, 그것 외에 보면 actually라고 해서 요 부분 이렇게 두 문장 C로 나오고 most often부터 the poet까지가 B가 되고 of ash하고 even so가 A가 되면서 순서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주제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인물 묘사에서 외형보다 효과를 통한 간접 표현의 힘. 그리고 영어 제목으로는 Describing the Indescribable. 어, 그래서 묘사하기 어려운 것을 묘사하기. 콜론 하시고 How writers use effect over detail. 자, 작가들은 어떻게 그 상세 표현에 대한 효과를 사용하는가? 상세 표현에 넘어서는 효과를 사용하는가? 자, 이렇게도 할 수 있겠고, 자, 그 다음에 The Art of Impression in Character Description. 인물 묘사에 있어서의 그 인상의 기법, 인상주의적 기법이라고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도 기억해 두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Seeing without seeing, 보지 않고 본다. 그리고 콜론 하신 다음에 Suggestive Portrait in Fiction이라고 했는데 소설에서의 암시적인 인물 묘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십이 번 마쳤고요. 삼십삼 번에서 빠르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제가 목소리에 힘이 없죠? <laughs> 오늘 녹화하는 건 다 그럴 것 같아요. 오전에 원래 좀 쉬어줘야지 조금 힘이 나는데 오늘 우리 아들 영어 학교에서 영어 수업하는 거 참관하고 왔어요. 아, 아무것도 안 가르쳤는데 그래도 하더라. <laughs> 초사인데 전 선행을 안 시켜요. 선행시키면 얘는 분명히 수업 시간에 집중 안 할 거거든. 내비뒀더니 알아서 잘 크고 있어서 다행이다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행 많이 안 했다고 너무 겁내지 마요.
다 똑같아. 아주 일부를 제외하고는 똑같습니다. 굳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난 오늘 열심히 산다 라는 느낌으로 열심히 하루하루 보내시면 언젠가 여러분이 원하는 그날이 와 있을 겁니다. 알았지? 우리 그렇게 맘먹고 화이팅 하자고. 같이 달려요. 감사합니다.